이겨울의 현장 취재, 오늘의 주제는 강원랜드 카지노 살인사건을 다뤄봅니다. 카지노는 도박을 바탕으로 하고 있어서 언제든 범죄와 살인사건과 관련이 많습니다. 돈 놓고 돈 먹기식의 도박은 인간의 욕망과 탐욕을 끊임없이 부추기기 때문이죠. 카지노와 관련해서 살인사건, 범죄사건으로 유명한 것은 최민식, 손석구가 주연했던 디즈니 드라마 카지노가 제일 유명합니다. 이 드라마에서는 필리핀 사탕 수수밭 살인사건, 즉 박왕열 이야기를 모티브로 만들어졌습니다. 박왕열 이야기는 카지노 도시에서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또 일어나고 있는 일이라 딱히 충격적이다 이런 느낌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개인적으로 필리핀 사탕 수수밭 살인사건보다 더 잔인하게 느껴진 사건은 바로 최서형이 주범으로 알려진 태국 파타야 살인사건입니다. 필리핀 살인기업, 이렇게 조직화해서 필리핀 여행객들을 납치하고 돈을 뜯고 살해하고, 살해한 후에도 가족에게 뼈라도 찾아가라며 또 돈을 요구하는 정말 영화보다 더 영화 같은 실제 이야기. 제가 이 사건을 그것이 알고 싶다 피디수첩에서 여러 번 봤는데요. 이 사건 때문에 사실은 아직까지 필리핀에 못 가고 있습니다. 너무 무서워서 말이죠. 제가 오늘 소개할 살인사건은 해외 카지노 이야기도 아니고 극악무도한 범죄자나 살인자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어쩌면 겉으로 볼 때는 저랑 똑같은 다를 바 없는 일반적인 사람이 강원랜드 카지노에서 도박에 빠졌을 때 실제 벌어졌던, 실제 일어났던 살인사건 이야기입니다. 일명 인천 모자 살인사건. 벌써 십 년이나 지난 일이지만 언제 봐도 마치 최근 일처럼 생생하게 잊혀지지 않는 충격적인 사건이었습니다. 강원랜드에서 카지노 게임을 즐겼던 이십 대의 젊은 부부. 객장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젊은 부부와 다를 바 없는 사람들입니다. 이십 대의 젊은 나이에 사랑하는 사람과 일찍 결혼을 하여 부부가 됩니다. 어머니가 결혼할 때 집 한 채를 사줬다고 하니 어머니의 뒷바라지도 지극했습니다. 그다지 어려운 형편은 아니었으니까 열심히 일하고 직장생활을 하면 여유있게 살 수도 있는 환경인데 이 이십 대의 젊은 부부가 강원랜드 도박에 빠집니다. 중간중간 마카오든 필리핀이든 해외 카지노에 가서 큰 돈을 잃기도 합니다. 돈이 떨어지고 대출도 바닥나고 일가 친척 돈 빌릴 사람에겐 돈을 다 빌려 쓰고, 그럼 어떻게 될까요? 가장 가까운 엄마에게 계속 돈 부탁을 하고 하소연을 하고 그러기를 여러 번. 하지만 엄마도 돈을 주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그 많은 도박 자금이 끝도 없이 계속 나올 수는 없는 거죠.
한 번이고 두 번이고 세 번이고 네 번이고 숱하게 반복되니 엄마도 이제 두 손 두 발 들어 포기하고 더 이상 돈을 주지 못합니다. 그러면 이때쯤이면 정신 차리고 도박을 끊고 새 삶을 살아가야 하는데 이 젊은 부부는 엄마의 남은 재산마저 어떻게든 뺏으려고 갖은 꾀와 음모를 꾸몄습니다. 때로는 폭언과 협박, 난동까지 부리기도 했답니다. 그리고 급기야는 있어서는 안 될 엄마를 살해하고 맙니다. 이 둘째 아들은 천연덕스럽게 엄마가 등산 가서 며칠째 돌아오지 않는다고 실종신고까지 스스로 합니다. 엄마 집엔 결혼 안 한 형도 같이 살고 있었는데 이 형마저 잔인하게 살해를 합니다. 형이 엄마를 죽이고 형이 어디론가 사라졌다는 알리바이를 설정했는데 모두 가짜였죠. 엄마를 먼저 죽이고 그리고 이어서 형도 죽인 것입니다. 여기가 끝이 아니었습니다. 엄마와 형이 죽고 모든 재산이 자기에게 돌아오면 본인이 제일 유력한 용의자가 될 것을 우려해서 글쎄 이 미친놈은 엄마의 지문을 다 잘라내고 토막을 내버려서 신원조회조차 못하게 만들어 놓습니다. 그리고 강원랜드를 다니며 평소에 늘 지나다녔던 정선의 어느 도로에 한 야산에 엄마의 시체를 묻었습니다. 상상을 초월한 폐륜화입니다. 형사들의 치밀한 수사로 엄마와 형의 시체를 찾아내자 결국 부부는 검거가 됩니다. 이들은 강원랜드에서 몇 년 동안 게임을 했고 부부가 같이 둘이서 게임을 했으니 얼마나 많이 잃었을까요? 어느 한 사람이 잘못하면 누군가 옆에서 반성하게 해주고 제지를 해주고 충고를 해주고 막아주고 이래야 되는데 이 부부는 둘이서 아주 쌍으로 개인간성 상실했습니다. 아무리 도박에 미쳤다 해도 이렇게 될 수 있나 싶을 만큼 정말 상상 초월 충격적인 폐륜 사건이었습니다. 부인은 재판을 앞두고 스스로 자살해버렸습니다. 남편은 현재 교도소에 수감 중입니다. 강원랜드 메인 호텔 사채업자 살인사건. 이 사건도 좀 오래된 사건입니다. 신문기사를 찾아보니 기사가 모두 사라지고 없습니다. 하지만 전 이 사건을 제가 강원랜드 다니면서 또 마침 제가 강원랜드에서 게임하고 있었던 날에 벌어진 일이라 눈앞에서 목격한 것은 아니지만 당시의 상황과 스토리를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이천오 년, 이천육 년도의 일인 것 같습니다. 당시에는 카지노가 오픈한 지 얼마 안 된 초창기라 정말 사채업자의 황금기였습니다. 열흘 이자 십 퍼센트, 막대한 고금리로 도박판에서 돈을 벌었던 것은 게임하는 손님들이 아니라 사채업자들이었다고 할 만큼 사채업자들이 엄청 많았고 전당포들이 수도 없이 많았습니다. 한 달 이자 십 퍼센트는 이것마저 엄청나게 센 이자인데 열흘에 십 퍼센트, 한 달이면 삼십 퍼센트, 즉 백만 원을 빌리면 한 달 이자만 삼십만 원, 천만 원을 빌렸을 경우엔 한 달 이자가 무려 삼백만 원을 받았던 때입니다. 한 남자가 게임에서 돈을 잃고 사채업자에게 돈을 빌렸습니다. 빌려쓰고 갚고 빌려쓰고 또 갚고 그러다가 쌓이고 쌓여서 빚은 몇천만 원이 넘습니다. 아시죠? 그 사채 못 갚으면 얼마나 집요하게 괴롭힘을 당하는지. 저도 과거에 십오 년, 이십 년 전에는 카지노 도박에 완전 중독되어서 아무 생각도 못하고 그저 카지노 게임만 해댔던 그 시절에 카지노 사채를 써봤습니다. 그들의 빚 독촉, 폭언과 위협적인 추심 행위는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상상 이상입니다. 제가 겪어본 바가 있어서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지금이야 사채업자들도 법적인 테두리 안에서만 추심행위를 하고 있지만 당시 이천오 년, 이천육 년에는 그런 거 없었습니다. 법보다 주먹, 주먹이 우선이었던 시대였습니다. 밤낮으로 괴롭히고 쫓아다니고 한시도 편하게 가만두질 않는 그 추심행위는 정말 견뎌보지 않는 사람은 모를 겁니다. 이 사채업자들은 부동산이나 다른 걸로 빚을 받아낼 수 없다고 생각하면 카지노에 데리고 가서 게임을 시키든 병정을 시키든 자리를 팔게 하든 어떤 식으로든 데리고 다니면서 돈을 받아내기 때문에 죽지 않으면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빚 갚으라는 독촉에 몇 개월을 갖은 모욕과 괴롭힘, 폭언과 폭행으로 당했던 이 남자는 급기야는 더 이상 당할 수가 없어서 차라리 너 죽이고 나도 죽겠다는 심정으로 그날도 어김없이 돈 갚으라고 계속 재촉해대는 사채업자를 빚을 좀 갚겠다라고 유인해서 호텔 객실로 올라오라고 합니다. 당시에는 지금처럼 카드식 엘리베이터가 아니라 누구나 엘리베이터를 타고 어떤 층이든 이동할 수 있었습니다. 사채업자는 돈 좀 받으려고 갔는데 이 남자가 사채업자를 미리 준비한 칼로 현장에서 바로 찔러 죽입니다. 그리고 곧바로 체포가 됩니다.
도망가고 숨을 생각도 안 했습니다. 얼마나 괴롭힘을 당했으면 너 죽이고 나도 죽겠다 이런 실행을 하고 일을 저질렀을까요? 자기 혼자 자살을 해서 죽는다고 해도 남은 가족에까지 빚 독촉이 있을 거라 이 남자는 혼자 죽는 일로 끝날 일이 아니라는 걸 알고 있었기에 결국은 사채업자를 죽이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이유가 무엇이 됐든 살인은 결코 정당화될 수도 없고 해서도 안 됩니다. 이때부터 카지노는 엘리베이터가 본인이 소지한 카드가 아니면 다른 층에 갈 수 없게 막아놨습니다. 정말 살벌하게 사채업자의 단속도 대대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강원랜드가 발칵 뒤집어진 거죠. 사채업자들이 또 얼마나 시겁했습니까? 돈을 잘못 빌려줬다가 칼침을 맞고 죽임을 당했으니 말입니다. 지금은 그로부터 십 년이 더 지났습니다. 과거처럼 극악무도하게 추심행위에 대한 법적인 보호도 받을 수 있는 시대입니다. 강원랜드가 합법적인 도박장이긴 하지만 갚을 수 없는 뻔한 상황에서의 도박빚은 합법적인 도박장인 강원랜드라고 해도 안 갚아도 된다는 대법원의 판례가 나온 이후 강원랜드 주변의 사채시장은 그때부터 하향세를 타고 파리만 날리게 됩니다. 오늘 두 가지 살인사건을 되돌아보니 마음이 참 찹찹합니다. 우리가 도박을 해도 카지노 게임이 아무리 벗어나기 힘든 유혹과 중독에 빠졌다고 해도 범죄로 이어질 만큼 양심과 도덕을 저버리면 안 됩니다. 인간이길 포기하면서 벌어들이는 그 돈과 행운, 그것이 아무리 일확천금의 대박이라고 해도 결국은 언젠가는 내 자신을 파멸시키는 족쇄이자 덫이 될 것입니다.